저팔계가 족발을 구워준다면 맛이 어떨까요? 최근 지린성의 한 족발 가게에서는 고객을 끌기 위해 저팔계 가면을 쓰고 영업을 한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在吉林市内一家不起眼的街边猪蹄儿小店，围了不少市民。
지린성 지린시의 한 작은 가게에 수많은 고객들이 몰려옵니다. 족발을 구워 파는 가게였는데 족발을 굽는 사람이 저팔계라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저팔계가 파는 족발집이 생겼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시민들이 달려왔다고 합니다. 검은색 복장에 커다란 배를 드러낸 저팔계가 족발을 굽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저팔계의 귀와 코를 단 모습이 드라마 서유기에서 바로 튀어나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저팔계 옷을 입고 족발을 구워 팔고 있는 양밍회 씨는 한 달간 이 차림으로 영업해왔다면서 그간 영업액이 기존의 2배로 늘었다고 자랑했습니다. 일부 고객들은 돼지코를 달지 않은 모습도 저팔계와 닮았다고 농담 섞인 말을 건넸습니다. 양밍회 씨는 상아 역을 맡을 사람을 구하고 있다면서 저팔계와 예쁜 상아가 함께 장사하면 더 잘 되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해본다고 전했습니다.